Hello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여러분. 음, 음, 비가 내리면은 아, 여전히 여러분 음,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조금 이렇게 깔아앉죠, 그죠? 깔아앉으면서 왠지 쓸쓸한 감정, 어, 또 고독한 감정이 들면서 아, 누군가가 그리워지는 음, 금요일 저녁입니다. <laughs> 오늘 예쁘죠? <laughs> 오늘 마사지 했습니다. <laughs> 아, 그저께 어, 여기 가게에 누가 오셨거든요. 어, 오셨는데 제 영상을 같이 봤어요. 어, 제가 올려놓고 저도 못 봤으니까 제가 그냥 음, 그냥 올려놓기만 하고 저도 안 볼 때 많거든요. 그래서 짧은 영상이어서 그냥 제가 한번 아, 잘 올라갔나 한번 이렇게 딱 눌렀는데 어, 저와 함께 계시던 분이 음, 제 영상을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. 음. 막 참으려고 억지로 막 참으려고 막 그냥 하니까 얼굴이 약간 일그러지면서 눈이 시뻘개지는데 내가 진짜 표현은 안 했지만 막 가슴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. 음. 어, 뭐 특별한 어떤 아픈 사연이 있다기보다 현재 내가 조금 힘들면은 음, 그런 약간 어떤 대중가요가 어, 꼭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음, 나의 음, 사연인 것 같아. 음, 그랬던 것 같아. 힘내시라고, 음, 우시라고. <laughs> 다시 불러드리는 게 아니고 힘내시라고요. 음. 하지만 눈물이 나온다면 펑펑펑펑 울으세요. 가끔씩 펑펑 우는 것도 카타르시스를 음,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시큰 우시고 어, 다시 햇살이 쨍 하고 그냥 뜨면은 아, 다시 한번 햇살처럼 반짝 웃으시길 바라면서 한번 불러볼게요. <laughs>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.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하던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 있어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사랑할 수 있었어. 아닌데 먼 곳에서 바라만 보아도 아, 모든 걸 줄 수 있었어. 사랑할 수 있었어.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어, 행복의 실체는 뭘까요, 여러분? 어떨 때 행복감을 느끼죠? 음, 내가 슬픔을 알기 때문에 행복도 알 수 있어요. 늘 행복하다면 그게 진짜 행복인지 몰라요. 음, 늘 슬프다면 음, 진짜 슬픔이 뭔지도 몰라요. 음, 행복하다는 거는 어, 내가 슬픈 일, 또 가슴 아픈 일, 힘든 것들을 어, 겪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좋은 상황이 왔을 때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. 또 내가 행복하게 막 살다가 조금 힘든 상황이 왔을 때 그때 또 슬프고 외롭고 고독하죠. 그죠? 아, 그래서 행복과 슬픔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요 불가분의 관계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누구의 삶이나 다 그렇다는 거죠. 마냥 행복한 사람, 마냥 슬픈 삶도 없다는 거죠. 그 행복과 슬픔이 어 그냥 순환하면서 우리의 삶은 어 돌아갑니다, 여러분. 음, 음. 그러니까 내가 지금 힘든다고 해서 어, 늘 불행한 건 아니에요. 늘 불행하다고 해서 행복한 순간이 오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, 여러분. 행복과 불행은 서로 교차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공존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기보다 아, 지금 조금 상황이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힘내시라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<laughs> 불렀는데 <laughs> 힘내시고요. <laughs> 언제 다시 찾아오세요. 다시 찾아오면 제가 아, 진짜 음, 같이 한 잔 또 다시 한번 해드릴게. 자, 여러분. <laughs> 아, 진짜 제가 오늘 맥주 사왔거든요. 원래 그 캔 맥주 네 개 있죠. 네 개 만 원짜리 사는데 음, 그게 좀 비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새 가게 장사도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좀 싼 것 같아갖고요. 이거 한 병을 사왔는데 이거 한 병을 여기 두고 이렇게 방송을 하려니까 <laughs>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마시고 싶어서 방송이 제대로 안 되네요.
이걸 이제 한 삼 일에, 삼 일이나 이틀에 나눠 먹으려고. 이건 조금 싼 것 같아요. 이게 얼마죠, 여러분? 얼마인지 모르겠다. 제가 그냥 술을 마실 줄 아는데 술값은 잘 몰라요. 뭘 이렇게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음, 계산하고 별로 할인 같은 건 하지 않으니까. 음, 몰라요. 자, 여러분, 술 땡기는 금요일 밤입니다. <laughs> 불경기인 관계로 어, 그냥 바깥에서 음, 어, 그 경기가 좋고 주머니 사정이 좋으신 분은 어, 그냥 많이 바깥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음, 또 드세요, 여러분. 드시지만 어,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마시고 어, 또 내가 너무 조금 힘들거나 혹은 또 가족들과 함께 보내시는 분이라면 그냥 이거 한 병 사가지고 어, 족발 하나 시켜가지고 혹은 치킨 하나 시키거나 피자 시켜가지고 집에서 오붓하게 드시는 건 어떨까요? 그 오붓한 시간도 훗날 세월이 흐르면은 그것도 여러분 그리운 추억이 음, 되거든요. 아셨죠? 자. <laughs>